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새로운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열 가지 방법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 부업 시작하기. 주 본업 말고도 좋아하는 일을 부업으로 해보세요. 저녁에 프리랜서로 웹 디자인을 하거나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수익을 올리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온라인 강의 개설하기. 특별한 지식이나 기술이 있다면 온라인 강의를 만들어 보세요. 플랫폼을 통해 수업을 제공하면 고정적인 수입이 생길 수 있어요. 세 번째, 디지털 제품 판매하기. 이북이나 템플릿 같은 디지털 제품을 만들어 판매해보세요. 초기 비용이 낮고 한번 만들어두면 계속 판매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부동산 투자. 부동산에 투자해서 임대 수익을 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초기 자본이 필요하지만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가져다 줍니다. 다섯 번째, 주식 및 배당금 투자. 주식에 투자해서 배당금을 받아보세요. 안정적인 기업의 주식을 선택하면 정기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여섯 번째, 스토어 개설해서 수익 창출하기. 쿠팡 파트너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등 여러 경로를 통하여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일곱 번째, 수공예품 판매하기. 취미로 수공예품을 만들어 판매해보세요. 에츠나 마켓플레이스에서 손쉽게 팔 수 있어요. 여덟 번째, 콘텐츠 제작. 유튜브, 팟캐스트, 블로그 등에서 콘텐츠를 만들어 광고 수익을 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홉 번째, 소셜미디어 관리. 중소기업이나 개인 브랜드의 소셜미디어를 관리해주는 것도 수익원이 돼요. 마지막으로 전문가로서의 컨설팅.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해보세요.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새로운 현금 흐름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처음에는 작은 성과로 시작해도 꾸준히 하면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 여러분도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도전해보세요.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